예, 오늘은 그 주역 64괘 강설 두 번째 시간으로 화뢰서합괘를 이제 강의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학기에 첫 번째로 산풍곡괘를 강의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 64개를 이게 좀 한 개 한 개씩 시리즈로 강의하고요. 또 제가 사실 여러분들하고 지난 8월에 출간한 주역 64개 책 있잖아요. 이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64개의 의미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강설을 하려고 그래요. 사실 뭐 한 학기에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다 보니까 우리가 다 할 수 없는데, 그래도 좀 많이 왜곡됐고 또 어렵다고 하는 괘들을 제가 이렇게 뽑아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난 학기에 그 산풍곡괘 강의한 거 보셨잖아요. 그죠? 산풍곡괘 사실은 여러분들 이 고자를 산풍곡괘를 이게 이렇게 쓰면서 이거를 나무 밑덩걸 고자나 좀벌레 먹을 고자 해가지고 다 좀 부정적으로 이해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양도 봐봐요. 이게 뭐 밑에 이렇게 나무 덩어리 이렇게 있는 것 같고, 그죠? 여기에 이제 벌레가 이렇게 꿈틀꿈틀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무가 벌레 먹은 거다. 그래서 산풍곡괘는 사야라는 말이, 일사자라는 말이, 고자는 사야라는 말이 있는데, 이걸 갖다가 일반 사람들이 산풍곡괘는 일인데 세상에 이렇게 밑동거리가 벌레가 먹고 썩은 일들을 청소하고 새롭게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 거예요. 이게 지금 기존의 산풍곡괘 고를 해석한 건데, 고자는 사야라고 해서 고는 그대로 일고자예요. 근데 여러분들 글자를 잡아요. 이 벌레 충자가 들어있잖아요. 제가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벌레 충자는 뭘 나타내요? 벌레 충자는 꿈틀꿈틀하는 왕래 굴신지도, 하늘의 이치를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이거 봐요. 여기다가 장인공자 쓰면 뭐가 돼요? 무지개 홍자가 돼요. 무지개는 하늘의 빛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벌레 충자는요, 벌레가 아닙니다. 현상 세계에서는 벌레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이 글자 봐요. 무슨 글자예요? 바람풍이잖아요. 여기 벌레 충자가 들어있단 말이에요. 바람풍이라는 건 바람이 불면서 하늘의 작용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역에서 손개를 뭐요? 풍도라, 목도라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벌레 충자가 들어있어요. 풍에도. 우리가 옛날에 풍월도 이런 말 들어봤죠? 그래서 사실은 벌레는 이렇게요, 꿈틀꿈틀 하면서 하늘의 작용을 나타내는, 굴신왕래 작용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곡괘는 바로 어떤 거야라고요? 내 마음의 그릇에 하늘의 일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일을 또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제 천인지 삼재지도가 들어간다. 이해할 수 있죠. 이게 바로 곡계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좀벌레 고자, 나무 밑동굴 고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왜곡됐다는 걸 제가 바로 잡고 싶어서 이걸 했어요. 지난 학기에는. 자, 이번 학기에는 화뢰서합괘를 골라고 그래요. 그래서 화뢰서합괘는 주역의 21번째 괘죠. 자, 화면을 보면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64개 공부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 기존의 해석들을 참고하는 것도 좋지만 주역책 원문에 나오는 이해를 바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제가 여러분들하고 지금 한 학기 공부하면서 계속 강조한 거고, 지금 우리가 64개를 공부하고 있는데 좀 더 바람직하게 해야죠. 자, 화뢰서합 이렇게 됩니다. 네. 21번째 괘고요. 주역 서합괘는 괘상과 계명은 이래 있죠. 화뢰, 위에는 불이고 아래는 우레죠. 그래서 화뢰서합괘를 그 대상사에 나오지만 우레와 번개로 말하죠. 서합, 씹을 서 합할 합입니다. 씹어서 합하다. 자, 글자 풀이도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위에 지금 상상을 해보세요. 이게 불은 하늘에 태양이 있고 아래 번개가 막 치고 있어요. 맑은 하늘에 번개가 막 치고 있어요. 사실 자연현상에서는 그런 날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자연현상으로만 보면은 이해가 안 되지만 하늘의 진리가 오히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하늘의 진리가 있는데 이것이 우레가 치면서 막 흔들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의 진리가 밑으로 드러나고 있다. 이해가 가세요? 자, 다시. 이 괘는 이 괘인데 이 괘는 태양이에요. 그죠? 진괘. 진괘는 움직임이에요. 움직이면서 이것이 바로 우레예요. 그럼 뭐냐? 하늘에 진리가 밝게 떠 있는데 이것이 이렇게 세상에 지금 우레가 치고 있다. 드러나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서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씹을 서 합할 합. 씹어 먹어서 그 진리와 합덕이 돼야 된다. 하나가 돼야 된다. 저 요것을 딱 괘상을 보고 계사를 보고 이걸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괘상은 누가 지었다고 했어요?
복희씨가 지었잖아요. 근데 이러한 괘상을 복희씨가 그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뭔지 아무도 몰랐는데 문왕이 나오셔가지고 이것은 서합이라고 이름을 지어준 거잖아요. 그럼 서합이라는 이름하고 이 서합이라는 이름하고, 이거 먼저 써야 되는데, 그죠? 이 서합이라는 이름하고 이 괘상하고 일치가 돼야 되잖아요. 뜻이. 그래서 사실은 여기 뒤에도 설명할 거지만 요 그런 명자 있잖아요. 요 괘상 모습은 진괘를 닮아 있죠. 그리고 요거 봐요. 요거는 요 이괘를 닮아 있지, 그죠? 사실 한자는 육효중괘 내지는 8개의 의미들을 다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해하면은 주역의 근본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서합은 형하니 이용옥하니라. 단활 이중유문일세 왈 서합이니 서합이 형하니라. 강유분하고 동이명하고 내전이 합의장하고 유득중이 상행하니 수부당이나 이용옥야니라. 상활 울레 두니 아지 레전이 서합이니 선왕이 이하야 명벌칙법하나니라. 예, 여기까지가 괘사, 단사, 대상사. 이게 이제 이 괘사에 대해서, 이 괘에 대해서 설명한 겁니다. 자, 그러면 그 한 문장 한 문장을 보면서 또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이 괘상을, 이 괘상하고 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서괘하고 잡괘를 봐야 돼요. 자, 서괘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간 이후에 유소합이라 고로 수지 서합하고. 자, 풍지관괘가 20번째 괘거든요. 그죠? 임관, 서합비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풍지관 이후에 뭘 깨우친 이후에 합하는 것이라. 그러므로 수지 서합하고 서합으로 받고. 사실 서합의 핵심적인 키워드는 뭐다? 합할합이에요. 합한다는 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자는 합야라. 서합계에 합자는 합야라. 이걸 사실 이 합자도요. 이 합자도 일반적으로는 씹을 서자, 씹을 합이라고 해석을 해요. 근데 공자님이 합자는 합야라 딱 했으니까 합할합으로 봐야 됩니다. 맞죠? 물, 불가의 구합이라 고로 수지 비하고 비계로 받고, 그죠? 임관, 서합, 비 이렇게 순서 나가잖아요. 자, 그래서 서괘에서는 바로 합하다는 뜻으로서의 서합을 말씀하고 있다. 자, 근데 잡괘를 보면 이렇게 말했어요. 서합은 뭐라? 식야라. 먹을 식자예요. 씹을 서 합할합은 먹는 것이다.
뭘 먹는 것일까요? 자, 여기 상상을 두시고 이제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지금 나오는 괘사, 단사, 대상사와 석계, 잡계의 문장을 통해서 한 문장씩 이제 해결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합계의 그 글자의 뜻, 자의를 보겠습니다. 씹을서라고 했죠. 씹을서는 입구자에다가 대나무 죽자에다가 무당무자예요. 이 무당무자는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주는 사람이다라는 뜻이에요. 아까 이계의 상을 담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죠? 무는. 그래서 씹을서. 그 다음에 합할합자는 입구에다가 어찌 아니할 합이라고 하는데 갈거자에다 그런 명자의 합할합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씹어서 합해지는다는 의미로 서합인데요. 서합에서 위에 무당무자는 이계의 상을 닮아 있고 요 그런 명자는 진계를 닮아 있어서 서합이라는 이야기가 화뢰서합에 들어가 있고요. 또 씹을서에는 이계이고 합할합은 진계와 대응되는 거죠. 이것은 이계가 되고 진계가 된다. 그대로요. 근데 또 씹을서의 입구와 대나무죽 그리고 무당무인데 이 죽자는 사람인 누운 사람인가 갈고리 거리예요. 사실은 이게 그냥 대나무가 아니라 진리에 편하게 누워있는 성인의 말씀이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진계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아래 문은 이계가 되니까 또 내화풍의 의미도 이제 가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렇게 풀이를 해보고요. 자, 먼저 계사. 서합은 형하니 이용옥하니라. 자, 이러한 계상을 보고는 문왕이 서합은 형통하니 이용옥하니라 이렇게 했어요. 옥사를 씀이 이롭다. 감옥을 씀이 이롭다 해놨어요. 그래서 감옥 옥자를 잘 봐봐요. 뭐요? 감옥 옥자는 개견 두 마리예요. 요거도 개견자입니다. 맞죠? 요거도 개견자예요. 개 두 마리가 말씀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옥이라는 건 굉장히 나쁜 거지만 사실은 철학적으로, 형이상학적으로는 자기 마음의 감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옥에서 뭘 하느냐? 사실 감옥이란 건 교화를 시키는 데 아니에요. 잘못한 행동을 하는 걸 바로 잡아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잘못 알았던 공부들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마음의 감옥인 거예요. 심옥. 그리고 이 개견자는 당연하게 군자를 상징하고 말씀은 성인을 상징해요. 왜냐하면 성인 지원이 진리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성인의 말씀을 익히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을 가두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게 서합이 형통하니 옥사를 씀이 이롭다라고 한 겁니다. 자, 내용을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됩니다. 단사에서 그러니까 공자님이 이렇게 해석을 하죠. 단월 이중유물일세 왈 서합이니 서합이 이형하니라. 자, 이중유물께 턱이자입니다. 턱 가운데 물이 있는 것일세 있기 때문에 서합이라고 한다. 씹을 서 합할합이라고 한다. 그래서 서합이 형통하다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자, 요 이는 그냥 턱 이자가 아니라 살래 이계가 되겠죠. 살래 이계는요, 서합, 비, 박, 복, 무망, 대축, 이 27번째 개죠. 27번째 이계요. 여기 나오죠. 요거요. 살래 이계에서 이계 가운데 물이 있다. 사유가 양효지요. 그래서 이중유물이에요. 그럼 이 턱이자인데 말 그대로 턱이자는 이겁니다. 우리 입인데 여기에 음식을 넣고 씹는 거예요. 이게 서합이에요. 이해가셨죠? 자, 그러니까 입안에 음식을 넣고 턱으로 씹어 먹는 것이에요. 근데 그 음식은 바로 앞에 우리 수천 숙계에 나오는 뭐요? 음식 지도인 거예요. 물론 우리가 점심에 밥도 먹고 고기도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오셨잖아요. 그런 음식을 씹어 먹기도 하지만 또 무엇을 씹어 먹어요? 그렇죠. 하나님 <laughs> 말씀, 마음의 양식 이런 걸 우리가 씹어 먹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역의 말씀을 여러분들 주역의 말씀을 두 차원에서 이야기해야 돼요. 한 개는 형이상학적인 측면에서 이해하고 또 한 개는 형이하적인 측면에서 이야기하고. 근데 근본은 형이상적인 측면을 둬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음식을 씹어 먹는다는 것도 금방 말씀하신 대로 마음의 양식을 씹어 먹는다는 형이상적인 뜻이 있고 또 우리 몸을 살리기 위해서는 밥을 씹어 먹어야 되잖아요. 그런 뜻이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주역은 괘상을 통해서 진리를 표상하잖아요. 그러면 물리적 세계를 이야기할까요? 형이상의 세계를 이야기할까요? 네, 형이상의 세계를 이 괘상으로 표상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까지는 자꾸 물상적인 측면에서 이걸 해석해오고 이해해온 거예요. 그렇죠? 그것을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자, 강유가 분하고 동이 명하고, 강유가 나눠졌다. 강유가 세 개 세 개 나눠졌죠. 그 다음에 동이 명하고, 동은 진계, 명은 이계. 내전이 우레는 진계, 번개는 이계지, 그죠? 합이 장하야. 그것이 합해져서 빛나고 유득중, 유가 득중을 얻었죠. 오효, 이효. 이 상행하니, 예, 상행하니, 오효를 말하죠. 수부당이나 비록 오효에 양효가 오지 못했으나 이용 옥야니라. 옥사를 씀이 이로운 것이다.
그래서 이용옥을 쓰니 이롭다는 것은 바로 그 사요에 있는 음식을 제대로 씹어 먹어야 이롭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용옥이라는 말씀하셨고요. 자, 대상사 보겠습니다. 상활 내전이 서합이니 선왕이 이하야 명벌 칙법하나니라. 요 상활 대상사는 화뢰서합괘가 가지고 있는 인격 형이상의 하늘의 뜻을 인간 삶의 이치로 풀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서합계의 형이상의 쉽게 말하면 하늘의 뜻은 서합인데 그것을 인간 삶의 의미에서는 뭐다? 명벌칙법하는 거예요. 명벌칙법. 어떻게 해요? 형벌을 밝게 하고 법을 삼가 신칙한다는 건 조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형벌을 좀 제대로 밝게 하고 또 법을 집행하는데도 너무 단호하게 하는 게 아니라 삼가 조심조심해서 하는 것이 바로 이 서합괘가 가지고 있는 뜻이라는 거예요. 또 다른 뜻으로는 우리가 서합이라는 건 씹어서 합하는 거라고 했을 때 하늘과 합하기 위해서는 법을 경계하고 또 형벌을 밝게 해야 되는 거죠. 자기 마음의 형벌을 밝게 하고, 이게 쉽게 말하면 나쁜 일인지 좋은 일인지를 밝게 하고, 그리고 그 나쁜 일을 할 때는 그 법대로 조심조심해서 처리해야 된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화뢰서합괘를 계사, 단사, 대상사에만 이야기한 게 아니라 계사하편 2장에서 또 이야기하고 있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중위시하야 치천하지민하며 치천하지화야 교역이 태하야 각득기속해하니 계치제 서합하고. 예, 이 서합계에서 모두 서합계에서 취했다는 거예요. 뭐요? 일중위시, 일중 한낮에 대낮에 시장을 열어서 치천하지민 세상의 천하의 백성들을 이르게 하며, 또 치천하지화 세상의 재화를 모아서 교역이 태하여 그 서로 바꾸어서 물러나게 하여 각득기속하니 각각 그 얻는 바를 그 갈 바를 얻게 한 것이니 대개 서합계에서 취했다. 자, 계사하편 2장에서 이렇게 하니까 서합계가 쉽게 말하면 시장 문화, 우리가 쉽게 말하면 시장을 열고 물건을 사고 팔잖아요. 그런 이치들을 서합계에서 밝혔다라고 할 수 있죠. 대상적으로, 현상적으로는. 근데 서합계를 보면은 그런 시장에 물물 교환하는 이런 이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은 왜 이런 얘기를 했냐를 이제 보는 거예요. 자, 서합괘가 성인 지도를 씹어서, 아까 하늘의 뜻을 씹어서 합하는 거라 할 때, 마음의 양식을 기르는 것이라고 할 때, 시장은 단순히 물건을 교환하는 것이 아니라 성인 지도가 펼쳐지는 진리의 시장, 마음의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봐요. 즉, 해가 중천인 것은 진리가 세상에 밝게 드러난다는 의미고, 일중위시. 재화화는, 재화화잖아요. 재화화는 재물의 의미를 넘어서 조개 패자가 들어있잖아요. 사상과 팔계. 그죠? 진리의 뜻이 들어있고, 교역. 이 교역도 그냥 물건을 바꾼다, 사귀어서 바꾼다 이렇게 뜻도 있지만 뭐요? 물건은 바꾸는 것은 역도와 사귀는 것이다. 이렇게 진리와 사귀는 거라고 교역을 해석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서합계의 이치에서 취했다. 계사하편을 제가 다 이렇게 인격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자, 그런 서합계 의미가 있고요.